계속하세요. 계속하고 계속하고 있어야 돼요. 네, 유지하고 계셔야 돼요.
머리카락 때문에 얼굴이 안 보인대요.
하나, 둘, 셋.
승관이 하나, 하나, 둘, 셋. 아, 섹시요, 승관, 승관 섹시.
섹시.
다 같이 하나, 둘, 셋.
아, 부담되네. 도겸이, 도겸이. 하나, 둘, 셋.
뭘. 자, 열심히 네, 했습니다. 자, 다음은 저희가
저희가 준비한 포즈가 하나 있거든요. 네, 우지 형을
청순한 느낌이 안 드는 멤버 한 명만 뽑아주세요.
청순, 청순. 자, 가, 걸어갈게요. 오, 육, 칠, 팔. 우지야, 우지야. 누가 누가 제일 청, 안 청순했어요?
청순했어요. 우지. 우지.